안녕하세요, 산가람입니다. 자, 오늘은 10월 22일입니다. 잠시 비가 조금 내렸다는 지역으로 끝송이라고 하죠, 그죠? 마지막 송이의 끝을 붙잡고 싶은 마음으로, 다시 말해서 만날 수 있다면 한번 영상에 담아보고 싶어서 잠시 시간을 내어서 나와봤습니다. 자, 이거 보세요. 노루궁뎅이 버섯입니다. 아주 깨끗하게 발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에도 유균이 올라오고요. 저 안쪽에도 보이네요. 그 다음에 여기도 보입니다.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있습니다. 오, 제법 큽니다, 이거. 야, 이 참나무 하나에 옆에 썩은 부분에 이렇게 기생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 아주 좋은 노루궁뎅이 버섯이었습니다. 자, 잠깐만요. 자, 여기도 한번 보세요. 자, <clears throat> 버섯 유균이 보입니다. 그죠? 자, 그렇고, 자, 여기도 보입니다. 자, 여기 보세요. 자, 이게 뭘까요? 참부채 버섯일까요? 아니면 화경버섯일까요? 자, 보세요. 자, 한번 떼어보겠습니다. 아이고, 이 촉촉합니다, 아주. 자, 보세요. 자, 떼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뒷면은 이렇습니다. 자, 일단 화경버섯의 종류가 엄청 비슷하죠, 그죠? 자, 화경버섯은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부분을 절단을 해보게 되면 아주 새노란색과 검은색의 그 발광체의 모습이 단면으로 확인이 됩니다. 자, 그러면 자, 위에 지금 밑면이 약간 끈적끈적한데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진짜 화경버섯인지 아닌지요. 자, 잘라보면 알겠죠? 자, 이렇게 잘랐어요. 자, 보세요. 자, 여기 지금 검은색하고 노란색 그런 발광성 그런 색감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죠? 보세요. 안 보입니다. 자, 참부채 버섯입니다.
자, 저기 한번 보세요. 자, 보이시죠? 여기까지 확대를 시켜 보겠습니다. 자, 송이버섯입니다. 자, 2020년 아마 마지막이 송이 산행이 마지막이 아닐까 하는 생각으로 지금 산에 들어왔는데, 야, 가시 위로 이렇게 펴져 있는데요. 아, 약간 비가 아마 조금 내린 것 같습니다. 보니까 이게 아침 이슬이었는지는 모르겠어요. 약간 윗부분이 젖어 있는 상태인데, 그 속에서 이 친구를 만났습니다. 자, 잠깐 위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자, 윗부분이 아주 멋있게 생겼습니다. 보세요. 자, 가시 이렇게 크게 성장하기 위해서는 요 밑에 있는 대부분 있죠. 여기 있는 부분이 원래 처음에 이 친구 올라올 때 아주 통통했을 겁니다. 근데 위에 있는 부분을 키워 올리면서 그 영양분을 자, 위쪽으로 보내면서 밑에 있는 이 대부분은 가늘어지고 요 윗부분이 더욱더 크게 성장을 합니다. 아마 처음 송이가 발생되었을 때 이 버섯을 발견했다면 아마 대가 아주 통통했을 겁니다. 자, 보세요. 자, 잠깐만 이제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어이구. 자, 보세요. 어이구, 밑에 포자 보세요. 자, 포자 털어주고요. 자, 포자 털어주고, 자, 두고요. 자, 메꿔주겠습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자, 송이가 발생된 곳은 꼭 이렇게 눌러주어서 균사체를 잘 보호해야 합니다.
이 시기에
이런 친구를 만나는 것도 아주 행운이고요. 아마 이 친구가 2020년 제가 만나는 마지막 송이버섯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올해는 유난히 뭐 지역적 편차는 있을 수 있겠죠, 그죠? 근데 대부분이 전국적으로 비가 아주 적게 오고 장마 이후로 큰 비가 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 땅 밑에 있던 균사체들이 활발하게 활동할 수가 없었고, 그리고 그러한 건조 상태 때문에 버섯에 송이나 능이뿐만 아니라 여러 흔히 잡버섯이라고 칭하죠, 그죠? 물론 이름들은 다 가지고 있지만 통칭해서 그러한 버섯들도 많이 발생하지 못했습니다. 자, 이 가을이 가는 마지막 송이 일지도 모르지만 조금 더 산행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아주 멋진 송이 친구입니다. 자, 송이였습니다.
자, 보세요. 오, 상태는 좋습니다. 말라서 그렇지 아주 상태는 깨끗합니다. 옆에 아직 조그마한 유균들이 있네요. 자, 이거 보세요. 이제 마무리되어가는 능이의 모습입니다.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있고요. 거의 뭐 이삭죽기 수준인데요. 그래도 이런 친구를 만나니 아주 기분 좋습니다. 자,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한번 뽑아볼게요. 자, 이샤. 자, 있고요. 이 친구도 한번 뽑아볼게요. 이제 거의 대화가 되기 때문에 이제, 아이고. 지금 이 뒷부분 보세요. 색깔이 어두워지고 있죠, 그죠? 퇴화가 되고 있는 겁니다. 이제 때가 지나서 그래도 나름 괜찮네요.
이 친구는
능이 버섯입니다. 자, 여기도 있네요. 아이고, 이렇게 하나씩, 보입니다. 자, 보세요. 자, 이 친구도 보세요. 뒷부분, 이쪽 부분에 좀 이렇게 거뭇거뭇 해가지고, 그죠? 퇴화를 해가는 과정이 있는데, 지금 먹는 데는 아무 이상이 없고요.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시즌이 지나가는 이 시점에 보는 친구라 하나하나가 모두 소중하고 반갑습니다. 자, 능이 버섯이었습니다. 자, 여기에 또 있습니다. 방금 이렇게 세팅하는 중에 카메라 꺼져 가지고요. 그래서 다시 켜서 됐습니다. 자, 약간 하얀색이 붙어 있죠, 그죠? 시간이 많이 지나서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도 뭐 상태는 좋습니다. 자, 능이 친구입니다. 자, 하산하는 길에 또 만난 능이입니다. 자, 이 친구 역시 가물고 그 다음에 시기가 다 되어가서 아마 얼마 있지 않으면 퇴화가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채취를 해보겠습니다. 어이씨, 어이씨, 어이씨. 자, 이렇게 새 친구네요. 하산하는 길에 만나게 되어서 더 기쁜 것 같습니다. 자, 능이 버섯이었습니다.
자, 이것은 노랑다발 버섯입니다. 맹독성 버섯입니다. 이 시기에 가을에 뽕나무 버섯 부치, 뽕나무 버섯 또는 개암버섯과 많이 혼동하는 그런 버섯 종류입니다. 지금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안쪽에 약간 파르스름한 그런 빛이 돕니다. 지금 약간 말라서 검은색처럼 보이는데 약간 파라스름한 이런 색깔이 돕니다. 자, 절대 혼돈하시면 안 되는 노란 다발버섯의 모습입니다. 자, 참나무 아래에 발생한 개암버섯입니다. 자, 자세히 보시면 뽕나무 버섯 부치와 또는 뽕나무 버섯과는 다릅니다. 뽕나무 버섯 부치입니다. 아, 역시 이 친구도 아주 크네요. 자, 보세요. 아주 크죠, 그죠? 자, 뽕나무 버섯 부치였습니다. 엄청나게 크게 발생을 했습니다. 자, 보세요. 아주 크기가 장난 아닙니다. 하나만 떼볼게요. 자, 뿌리 한번 보세요. 이야, 정말 큽니다. 여기도요. 이렇게 발생이 되어 있고, 좀 포자가 퍼져서 하얗게 보이네요. 자, 치료해 봤는데요. 이야, 이거 보세요. 제 손가락하고 비교를 해보세요. 아주 줄기도 아주 슈퍼 헤비급입니다. 이야, 정말 큽니다. <laughs> 보세요. 거의 저 손가락 두께만 하죠, 그죠? 식감 좋고 맛도 괜찮은 그런 버섯입니다. 조금 전에 그 옆에 뱀이 있었는데요. 그래서 아주 조심스럽게 채취를 해봤습니다. 자, 이 버섯 한번 보세요. 자, 우선 전체적으로 보세요. 자, 이건 참나무입니다. 참나무. 자, 밑둥지에 발생이 되었는데요. 자, 돌아가면서 아주 그냥 참나무에 꽃이 있다고 그러면 꽃처럼 돌아가면서 피어 있습니다. 보세요. 자, 이쪽에도 어린 유균들이 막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우, 귀엽습니다. 이거 보세요. 이야, 완전 구슬 같지 않습니까? 이거 보세요. 이야, 정말 이쁩니다. 아우, 여기도 아주 어린 친구들이 올라오네요. 자, 다시 돌아보겠습니다. 이렇게 돌아보시면, 자, 여기도 발생되고 있습니다. 자, 다시 원래의 모양으로 또 저기 보세요. 자, 식용버섯입니다.
이야, 한 바퀴만 다시 돌아보겠습니다. 우와, 이거 보세요. 자, 햇빛을 받아서 아주 환하게 빛나는, 이거 보세요. 오우, 엄청 앙증맞죠? 이거 보세요. 이야, 이야, 이거 뭐, 자, 자연의 순수함과 그 다음에 자연의 경이로움이 이런 버섯과 나무에서도 고스란히 느껴집니다.